자, 반갑습니다. 언제나 치킨은 옳다. 비코코 커리크림 치킨. 얼마 전에 지나가다 보니 새로 생겼던데 드디어 와봅니다. 상호명은 달라도 커리크림 치킨이라고 본 것 같은데 드디어 먹어보네요. 치킨집답지 않게 치킨보다 김밥 천국 메뉴가 더 많아요. 커리치킨이랑 김밥 한 줄 시켰습니다. 기본 샐러드 나왔으니 한잔 해야겠죠. 가끔 이런 이야기 하곤 하는데 왜 자꾸 안주 나오기 전에 빈속에 술을 마시나. 몇 가지 이유가 있긴 한데 우선 첫 번째로 빈속에 소주를 들이켜서 식도를 타고 내려가는 시원한 그 소주의 그 느낌을 즐깁니다. 그게 좋냐고? 아, 왜 그래? 모르는 사람처럼. 우선 김밥이 먼저 나왔는데 김밥 천국보다 훨씬 맛있습니다. 가격은 3,000원인데 이 정도면 괜찮죠. 그래서 세 줄 더 시켰습니다. 하여튼 커리크림 치킨이 나왔는데 보기에는 후라이드 치킨에 그냥 카레를 부어놨네요. 물론 일반적인 카레는 당연히 아닙니다. 하여튼 두 번째 이야기 하기 전에 잠시 이야기를 산으로 보내봅시다. 소주는 알코올에 물로 희석시킨 술이죠. 요즘 도수를 계속 낮춰주면서 물을 더 썼기 때문에 제조 원가도 낮아졌지 싶은데, 물론 제조 원가는 제 추측입니다. 근데 술집에 파는 술값은 자꾸 올라가죠. 아이 멍충아, 그건 세금 때문이잖아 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구독 눌러주시고요. 아, 이런 거 진짜 하지마. 여튼 그래도 이 집은 소주가 4,000원이네요. 양호합니다. 한 병에 5,000원 하는 집 가면 술 시킬 때마다 손이 떨리고, 한 병에 6,000원 하는 집 가면 술 시킬 때마다 술이 깹니다. 여튼 이 말을 왜 했냐면 빈속일 때부터 마셔줘야 빨리 알딸딸하게 달아올라요. 안 그래도 소주값 비싼데 적게 먹고 얼른 취해야 되죠. 아, 바보야, 빈속에 마시면 안 좋아 라고 생각하신 분은 좋아요까지 눌러주시고, 배 채우고 마신다 한들 과음하는 건 안 좋아요. 언제부턴가 치밥 치밥 그러면서 치킨이랑 밥을 먹거나 양념에 비벼서 먹던데, 원래 우리 윗세대부터 전해오던 전통은 원조는 치킨에 김밥입니다. 80년대? 90년대? 내 자식들 가을 운동회 한다 하면 전날 치킨 시켜서 놔뒀다가 다음날 새벽 일찍 일어나셔서 김밥 싸들고 운동회 보러 오셨죠? 치킨 한 입 크게 베어 물고 김밥 하나 입에 넣으면 김밥에 있는 그 내용물들과 치킨이 어우러지면서 그 맛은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. 아, 군침 도네. 오늘 집 갈 때 김밥 두 줄 사들고 가서 치킨 시켜 드세요. 정말 레알 장난 아닙니다. 듬뿍 한번 찍어 먹어봅시다. 종종 인도 카레 음식점 가서 먹곤 하는데 거기 향을 조금 따라하긴 했지만 따라갈 순 없네요. 뭐 지금 이 집의 커리 맛을 어찌 설명하고 평가해봐야 이 영상 보고 여기 올 사람은 없겠죠. 구독자가 없어요. 구독자가. 차라리 그런 설명보다는 치킨집에서 정통 인도 식당의 맛을 낼 수 있는 게 더 이상하니까 인도 커리 맛에는 조금 못 미쳐도 충분히 치킨과의 조합이 나쁘지 않더라 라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, 전 처갓집 양념통닭이 더 맛있겠네요. 가끔 후라이드도 먹고 간장치킨도 먹고 뭐 양념치킨도 먹고 커리치킨도 먹는 거지, 양념치킨과 커리치킨 중 뭐가 더 맛있냐가 아니라 둘 중에 하나만 먹는다면 저는 양념치킨 먹겠다는 거예요. 그래도 커리치킨이 입에 더 맞다 하시는 분 계실 테니 일단 오늘은 집 갈 때 김밥 두 줄 사들고 가서 치킨 시켜 드시라 했죠? 아까 편의점도 들러서 3분 카레도 두세 봉 정도 사가세요. 그리고 김밥과 카레 먹어보겠다면서 양념통닭으로 시키면 안 돼요. 방금 뜨끔했다 하시는 분 구독 눌러주시고요. 이거 정말 하지마. 하여튼 추가 주문한 김밥도 더 나왔고 치킨도 먹고 완벽하게 마음에 들진 않았지만 충분히 맛있었으니 소주랑 감자튀김 그리고 커리도 추가시켰습니다. 커리 추가하면 5,000원이고 감자튀김은 12,000원이나 하네요. 이렇게 치킨집 와서 치킨은 한 마리밖에 안 먹었는데 김밥 4줄, 소주 6병, 커리 소스 추가, 모듬 감자튀김까지 치킨집인데 치킨집 아닌 듯 한 기분으로 마무리했습니다. 제 입맛엔 커리보다 양통이 좋지만 오늘 한번 커리 드셔보세요. 바이바이.